본인들이 이제 일반인하고 좀 다르다는 어떤 특권 의식을 갖고 있어서 본인이 이제 법 위에 군림하고 있다는 이런 생각도 하고.
몇몇 그들의 잘못된 행동조차 팬들이 오히려 기획사와 언론을 탓하면서 우리 오빠들은 잘하고 있다라고 점점 공고하게 만들어주는 경향이 있거든요.
네.
인기를 바탕으로 한 권력을 심어준 게 잘못된 이런 권력으로 표출되는 그런 사례를 낳은 것 같습니다.
네.
성공하고 나면 굉장히 큰 보상 욕구 같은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이만큼의 반대급부를 그 정반대로 지금 표출돼서 나온 사건인데 그 표출이 그들만의 어떤 힘으로 되는 문제냐라고 생각해보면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근데 YG는 이제 그런 일들이 공공연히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복귀하는 과정들을 보면 너무나 스무스하게 잘 복귀가 된다는 거죠. 와, 이 정도면 YG가 방송사를 쥐락펴락하는 느낌들을 기본적으로 다 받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연예인들의 경우에는 발각되더라도 소속사에서 적극적으로 방어해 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.
네.
아이돌의 유통기한이 연예인 중에 가장 짧을 거예요. 소위 7년차 징크스라고 하는데 표준 계약서상으로 최대한 맺을 수 있는 기간이 7년입니다. 7년이 되기 전에 라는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한다는 거예요.
다 뽑아 먹어야 된다.
많은 사람들이 아이돌을 인지하게 되는 것은 일반적인 방송을 통해서입니다. 거기에 대해서도 명백하게 좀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죠.
네.
방송의 힘이 어마어마하다. 결과적으로 보면 범법자를 미화한 거거든요. 스타로 만든 거거든요. 범법자도 스타로 만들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는 거죠.
있어요. 어떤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람에 대해서는 모두가 함께 이 사람을 출연시키지 말자는 그런 식의 하나의 규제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도 필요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.
네.